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준입니다. 지금 아까 오신 구독자분께서 차 두 대 확인하고 계십니다. 하부랑 꼼꼼히 확인하고 계시고요. 뭐 이 차량 이 차량 중축 공투 굴삭기라든지 아니면은 장비 운반용으로 많이 쓰이는 차량인데 뭐 보신다고 하셔가지고 보시고 있고, 이 차량 잠시 후에 캐빈을 열어서 엔진룸도 확인할 예정입니다. 어, 짧게 짧게 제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잠시 후에 제가 혹시 엔진룸 열었을 때 촬영할 여건이 된다면 같이 한번 엔진룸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열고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구독자분께서 여기 두 번째 보여드린 둘두로 마력의 불완자 타입의 중축 엔진룸 확인하셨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 싹 갈아놨거든요. 불완자 이게 보이시려나? 갈아놨고요. 지금 여기 보이는 첫 번째 차량 또 확인하고 계십니다. 이거는 이백오십 마력입니다. 구독자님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불완전 연소여서 구독자분이 지금 잠깐 여기 앞에 왔다 갔다 해보셨는데 미션 넣거나 하기는 되게 좋다고 하셨어요. 그러니까 지금 마이티를 운행하고 계시는데 그거랑 별반 차이, 차이 없이 운행하시는데 좀 편안하다고 하셨고, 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처음 보시는데 약간 저거 이거 이 차보다 둘두로 마력보다 약간 뭐랄까 미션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거는 뭐 개인차가 있으니까 꼭 뭐 둘두로는 부드럽고 뭐 이오공은 뭐 뻑뻑하다 이렇게 보시지 마시고 개인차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꼼꼼하게 하부랑 엔진 확인하고 계시니까요. 여러 개 한번 보시고 다른 구독자분들도 혹시 아, 화물차 특장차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차량 상태 확인하시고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마음에 들면 계약하셔도 되고, 아니면은 다음에 인연이 돼서 또 찾아뵈 주시면 되니까요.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 우측 상단에 한샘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